내가 오늘 오빠한테 들려줄 이야기는 바로 숭실대학교에서 있었던 어떤 사건에 대한 이야기인데, 혹시 오빠 꿀벌 대소동이라는 거 들어본 적 있어?
아니, 처음 들어보지.
그치, 나도 이 취재하면서 처음 들어봤는데, 꿀벌 대소동이 어떻게 일어났냐면,
2015년 4월 28일 낮 12시 숭실대학교 벤처 중소기업센터였어. 조광희 교수님은 평소 때와 같이 동료 교수님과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었어. 그때 창문을 보니까 학생들이 막 모여서 웅성웅성거리고 있는 거야.
교수님이 어, 배고프네 하다가 어? 저게 뭐지? 했는데 진리관에 막 학생들이 모여있잖아. 그래서 가보니까
그때 학생 한 명이 소리쳤어. 아니, 저게 다 벌이야? 윙. 맞아, 꿀벌들이야. 화단에 엄청난 양의 꿀벌들이 모여 있었어.
아, 학생들이 다 벌 보려고 이렇게 엄청 많이.
거기 벌들이 막 모여 있으니까 학생들이 어, 뭐야, 다 꿀벌들이야? 꿀벌들이야? 이러고 있는 거지. 거기 벌이 막 수천 마리가 있었으니까. 그래서 교수님이 학생들 있는 쪽으로 가보니까 이렇게 사진에서 보이는 것처럼 엄청 수천 마리의 벌들이 다 나와가지고 진리관 뒤에 화단에 이렇게 모여 있었대.
아니, 진짜 많다.
그니까.
서울 시내 대학 캠퍼스에 난데없이 벌떼가 쏟아져 나와서 대피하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2003년부터 의생명 시스템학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조광희 교수입니다. 아마 제가 그때 기억으로는 점심을 먹으려고 동료 교수님과 나가고 있었는데 학생들이 모여있는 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가보니까 벌들이 분봉을 해가지고 그 진리관 뒤쪽으로 거기 아래에 있는 화단에 나무에 일부의 벌들이 모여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벌들이 갑자기 왜 이렇게 다 나왔냐? 그때가 딱 분봉을 하려고 벌들이 나온 거였대.
근데 너 혹시 분봉이 뭔지 알아?
처음 들어보는데?
맞아. 나도 처음 들어봤어. 분봉이 뭐냐면 쉽게 이야기해서 벌은 애기 여왕벌이 태어나면 엄마 여왕벌이 애기 여왕벌에게 집을 물려주고 나와. 이제 한 곳에 두 명의 주인이 있을 수 없는 거지. 그래서 엄마 여왕벌이 나가면 집에 있던 일벌들, 그 수천 마리 일벌들 중에 딱 절반을 떼서 절반의 일벌들이 그 엄마 여왕벌들을 에스코트하러 따라가거든. 그래서 따라 나가서 어디에 정착하면 좋을지 막 돌아다니는 거야. 이걸 바로 분봉이라고 해.
아,
도시에는 사람들이 많잖아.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 피해가 안 가려면은 이 분봉 시기를 굉장히 조심히 컨트롤을 해줘야 된대. 그냥 벌들이 계속 돌아다니면 사람들이 무서워하니까. 그래서 분봉을 컨트롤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근데 새로운 여왕벌이 태어난 거지, 저때. 그래서 저렇게 분봉을 했어.
4월 28일 당시에도 여왕벌이 집을 나간 거야. 분봉을 해서 지금 수천 마리의 일벌들과 함께 돌아다니고 있는 거지. 근데 이걸 사실 우리 인간이 미리 알 수 있어. 여왕벌이 되려는 알들은 되게 큰 알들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미리 골라서 솎아내주면 된단 말이야. 2015년이 숭실대학교에서 양봉을 시작했던 첫 번째 해였어. 그래서 미처 교수님이 이거를 준비하시지 못한 거지. 그래서 애기 여왕벌이 태어났고 엄마 여왕벌이 지금 집을 나와버린 거야.
이때 사건이 벌어진 시간이 유동인구가 가장 많았던 12시였대.
아, 그치. 그때 다 밥 먹으러 가고, 딱 끝나고 밥 먹으러 갈 때 딱 바로 앞이니까.
그치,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다 밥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벌들이 엄청 많이 있었던 거지. 근데 여기서 놀라운 거는 그렇게 수천 마리의 벌들이 있었는데 단 한 명의 피해자가 없었다는 거야.
어, 한 명도 안 쏘이거나 그런 사람 한 명도 없었어?
그랬대. 한 명도 쏘인 사람이 없었대.
교수님께서는 탈출한 저 벌들을 보시자마자 저 벌들을 회수할 생각에 급급했어. 아, 이걸 빨리 수습해야겠다. 사람들이 놀라면 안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어디로 향했게?
저기 이거?
아니야. 바로 진리관 옥상으로 향했어. 왜 진리관 옥상으로 향했을까?
잘 모르겠는데.
바로 진리관 옥상은 우리 숭실대학교 양봉장이 있는 곳이야. 교수님은 생각했어. 여왕벌을 빈 벌집에 넣어야겠다. 여왕벌을 빈 벌집에 넣으면 그 수천 마리의 일벌들이 다 따라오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양봉장에 있는 빈 벌집을 찾으셔가지고 화단 쪽에 있는 여왕벌을 찾아서 그 벌집에 넣으셨대.
근데 이 일벌들이 어떻게 이렇게 다 따라오냐 할 수 있잖아.
어.
근데 여왕벌은 그 페로몬이라는 향기를 가지고 있는데 이 향기로 일벌들이 여왕벌을 이렇게 다 쫓아온대. 그래서 교수님이 빈통에다 여왕벌을 넣으니까 남은 일벌들도 다 같이 빈통으로 따라오게 되면서 이 사건이 종료가 된 거지.
아, 약간 이제 개미가 길 찾는 것처럼.
어, 그치, 그치. 한 명 여왕벌만 따로 옮겨놓으니까 다 따라온 거지.
그렇게 벌집을 다시 진리관 옥상에 있는 양봉장에 올려놓으면서 교수님의 빠른 조치로 약 1시간 뒤인 오후 1시쯤에 4월 28일 숭실대학교의 벌떼 대소동이 종료됐어.
다행이다. 근데 아무도 안 다치고 이렇게 잘 이사가 가가지고.
그러니까.
어.
이날 벌떼 소동이 있고 인터넷에는 수많은 드립이 쏟아졌어. 허니 숭실대부터 교수님의 비 뿌리기까지 사람들의 여러 재미난 드립이 넘쳐났지. 그리고 교수님께서는 이 벌떼 대소동 이후에 이걸 홍보하시려고 축제 때 벌꿀 아이스크림을 판매하시고 수업 시간에 꿀벌 배지를 수여하시는 등 이 도시 양봉의 필요성을 알리기 위해 홍보를 진행하셨어.
수업 시간에는 직접 만드신 꿀벌 배지도 나눠주셨대. 그래서 우리가 꿀벌 배지를 하나 받아왔는데 바로 이 배지야.
아, 이게 교수님이 직접 만드신,
어, 그렇대.
가끔 수업하다가 문제 맞추는 학생들한테 하나씩 준다고 하시더라고. 또 교수님께서 가르치시는 과목에서 컴퓨터를 사용하시는데 이 컴퓨터에 학생들마다 아이디가 필요하시대.
이 아이디를 그래서 B1, B2 이렇게 명칭을 지으셨더라고.
여기 앞에 보이는 꿀도 숭실대학교에서 만든 꿀인데 교수님이 양봉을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생태계 복원 유지를 목적으로 양봉을 하시는 거다 보니까 양이 진짜 적어서 이거는 2017년에 만들었던 꿀이라고 해.
축제 때 벌꿀 아이스크림도 판매하셨다는 글을 봤는데 이게 사실인가요?
네, 양봉을 하게 되면 문제가 뭐냐 하면 우리가 언제부턴가 벌들을 맹수 취급해서 도시에서 내쫓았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도시 생태가 망가졌는데 다시 그런 벌들을 도시로 끌어들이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한테 홍보가 필요해요. 구성원들한테 어떤 이해를 구하는 과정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양봉이 왜 필요하고 우리가 그럼으로써 어떤 혜택을 누릴 수 있나를 홍보하기 위해서 그냥 말로 하는 것보다는 숭실대에서 생산된 꿀을 갖고 그런 걸 이용해서 홍보하는 게 좋겠다 생각해가지고 저희가 아이스크림에다가 꿀을 얹어서 파는 그런 이벤트를 실시했었습니다.
한 시간 만에 끝난 짧은 사건이었지만 우리는 이 사건을 취재하면서 많은 생각이 들었어.
우리가 언제부턴가 벌들을 보면은 아, 쏘일까봐 무섭다 이러면서 피하고 도시에서 꿀벌들을 내쫓았는데,
벌들이 도시를 떠난 뒤로 도시의 녹지의 양이나 이런 건 그대로겠지만 생태계의 다양성이 많이 줄어들었대.
우리는 환경의 중요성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고 막 지구온난화다, 뭐 쓰레기 문제나 이런 얘기를 자주 하는데,
이렇게 도시에서 사라져간 벌처럼 되게 사소하지만 인간의 삶에 되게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문제들이 있거든.
이렇게 생태계에서 벌이 중요한 부분인가? 라는 생각도 처음 해봤던 것 같고, 그래서 특히 우리 학교에서는 지금도 도시 양봉을 진행하고 계신다고 하니까
다들 관심을 가지고 한번 긍정적으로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아. 오늘 이야기를 듣고 나서 든 생각이 있어?
나도 평소에 꿀벌에 대해 그렇게 관심이 없었는데 이 얘기를 듣다 보니까 나도 확실히 꿀벌을 지키기 위해서 나도 경각심을 가져야겠다. 나도 관심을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
이렇게 도심이나 학교 옥상에서도 실제로 이렇게 벌꿀까지 재배할 수 있다고 하니까 좀 더 꿀벌들이 도심에서 활동이 많아져서 생태계 복원에도 좀 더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어떤 계기로 양봉을 시작하셨나요?
2013년, 14년 그때가 우리가 기억나는 것들이 메르스, 에볼라 그런 전염병들이 되게 유행할 때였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제가 그런 기사를 읽을 때마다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지금 전 세계가 교통이 편리해서 우리들이 왕래를 쉽게 할 수 있는데 그런 바이러스성 질환들은 백신이 나오지 않으면 우리가 위험에 그대로 노출되게 됩니다.
그 당시에 그런 상황에 처했을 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 고민 생각해 봤는데, 그때 제가 내린 결론은 면역력을 증가시키면은 그러한 상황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면역력을 증가시킬 수 있을까 하고 고민한 결과 우리가 현재 자연계에서 이렇게 봤을 때 녹색의 양을 보고 환경을 평가를 해요. 근데 사실 녹색의 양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거기에 얼마나 다양한 생명체가 살아가는가가 중요하거든요. 근데 생명체의 다양성을 보장하려면 벌들이 가장 큰 역할을 합니다. 벌들이 꽃들을 수분시키고요. 다시 그 꽃이 열매를 맺고 그 다음에 다시 태어나고 또 그 열매와 이파리를 갖다가 먹이를 삼는 곤충들이 찾아오고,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우리 근처에 있는 생태계를 복원하는 것이 이 근처에 사는 사람들의 면역력을 증가시킬 수 있고, 그게 더 나아가서 우리 학교 학생들이 4년 동안 짧은 기간 동안 여기 머물겠지만 그렇게 복원된 생태계에 살게 되면은 면역력이 증가될 것이고, 또 그런 메르스나 에볼라, 그다음에 사스 같은 그런 질환에서 생존할 수 있는 확률이 크겠다 생각해서 그때 양봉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꿀벌이 보인다는 게시물이 종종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도 학교에 꿀벌들이 살고 있나요?
네, 그래서 저희가 계속적으로 양봉을 해서 지금도 진리관 옥상에서 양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벌들이 도시에서 사는 거는 크게 문제가 아닌데 겨울을 나기가 되게 혹독한 환경입니다. 예, 그 겨울에 추운데 그 옥상에서 지낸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지난 늦가을에 벌들을 갖다가 이제 철수를 시켰고요. 다시 벌들을 갖고 오는 시기가 아마 4월 중순쯤 될 겁니다. 예, 그래서 올해도 아마 5통 정도를 갖다가 양봉을 할 계획입니다.
이 벌떼소동 이후로 숭실대학교에는 꿀벌 소모임도 생겼다고 해. 한 시간 만에 종료된 짧은 사건이라 그냥 웃고 지나가는 해프닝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교수님께서 인터뷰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도시 양봉이 궁극적으로는 모든 인류에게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고 벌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길 바래. 다음 시간에 또 만나자.